안녕하세요. 복 있는 사람이 즐기는 오!큐티 오늘의 큐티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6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을 함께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뗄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넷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부터 죽이더라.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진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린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로 옮겨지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윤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의 말씀 먼저 요약합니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실 때마다 네 생물 중 하나씩 오라고 외치고 이에 흰말, 붉은 말, 검은 말, 청황색 말을 탄 자들이 나오죠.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 시작된 심판은 어린 양이 인을 하나씩 떼실 때마다 환난의 사건으로 나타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책에 인을 떼는 것은 종말적 사건의 시작임을 알려주지요. 어린 양이 인을 떼실 때마다 오는 심판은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 시작이 됩니다. 심판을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기에 우리는 이 땅의 어떤 힘이나 권력이나 심판자가 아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의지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흰말을 탄 자는 예수님 같아 보이지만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는 전쟁에 능한 정복자입니다. 그리고 붉은색은 피를 상징하고요. 붉은 말을 탄 자가 지나가는 곳마다 살육과 피 흘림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검은색은 기근을 상징하고요. 검은 말 탄 자의 등장은 심각한 기근 상황을 나타내 줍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주께 돌아올 때까지 감람유와 포도주를 해치지 않고 남겨두어서 기근을 견딜 수 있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아무리 기근이 심각해도 나를 죽도록 버려두지 않으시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할 것은 하나님 앞에 날마다 엎드려 기도하면서 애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7절부터 11절은 제단 아래 순교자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어린 양이 넷째 인을 뗄 때마다 청황색 말을 탄 자가 나오는데 청황색은 질병과 시체가 연상되는 색으로 그의 이름은 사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사망의 모습을 경험함으로써 영원한 죽음에 처하지 않기를 바라시죠. 그래서 계시록은 재앙과 심판보다 하나님의 배려와 위로가 더 가득 찬 책입니다. 이어서 어린 양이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하나님의 백성은 죽임을 당하는데 순교자의 수가 차기까지 그 일을 겪게 됩니다. 비록 그 시간을 인내하는 것이 고통스럽긴 하지만 이로써 복음은 더욱 빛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재앙 자체가 우리에게 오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재앙 속에서도 그분의 뜻을 알고 승리하도록 이끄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심판이 이미 시작됐습니다. 따라서 심판을 준비하는 것은 예수를 주로 믿고 구세주로 믿고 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다가오는 시험과 고난을 이기며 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11절부터 17절은 우주에 대한 재앙의 내용이 나오는데요.
온유해 보이는 어린 양이 진노를 하신다고 합니다. 이 땅에서 음부의 죽음 같은 고난을 겪다가 영생의 천국을 누리게 된 자는 어린 양의 진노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이 땅에서 승승장구하던 사람들도 하나님의 별들이 떨어지는 우주적인 재앙을 경험하게 되고요. 그때 누가 능히 서리요라고 절로 탄식을 하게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우주의 질서 가운데 별들이 운행하는 것도 다 하나님의 섭리인데 그분이 운행을 멈추시면 온 우주가 재앙에 휩싸일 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회개할 기회가 있을 때 우리는 악한 길에서 돌이켜서 심판이 구원으로 바뀌는 은혜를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생만 하다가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고난 가운데 사명으로 나아가 또 영원 구원을 이루는 멋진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구원을 위한 복음 전파에 힘쓰시고요. 또 함께해 주신 많은 은혜의 선물들을 받아 누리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한 날 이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적용 질문 함께합니다. 끝날 것 같지 않아 내가 불평하고 있는 현재 고난은 무엇입니까? 고난 중에도 견딜 수 있도록 주님이 내게 남겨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나는 고난이 빨리 끝나기만을 기도합니까? 그 고난을 겪으며 주님의 뜻을 더욱 알기를 기도합니까? 내게는 절대 오지 아니라고 생각한 우주적인 재앙은 무엇입니까? 함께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에서 이기는 자들을 여전히 부러워하고 두려워하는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지금 제가 겪는 환난이 주께서 허락하신 심판임을 인정하고 남겨두신 것을 보며 힘과 우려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하루 먹이고 입히시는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와 사랑을 깨닫고 말씀에 더욱 귀 기울여 회개함으로 구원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묵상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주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